네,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챕터 2 Discrete Math. Discrete Math에서 이 두 부분, 로그 잘 기억 안 나는 친구들을 위해서, 그 다음에 시리즈, summation도 잠깐 보고요. 요거는 필요하면 나중에 하겠습니다. X의 Y승, 뭐 이런 거 있죠. X를 Y번 곱한 거죠. 2의 3승이면은 2 곱하기 2 곱하기 2를 세 번 곱한 거입니다. 예. 그게 뭐 x to the power of y, 영어 표현을 좀 알아두면 또 편리하고요. 그래서 어떤 x의 0승이면은 무조건 1이다. 뭐 이런 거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x의 3승, x의 5승 하면은 x의 8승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10의 6승의 제곱이다. N제곱 뭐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근데 n이 10의 6승이면은 10의 12승이 되는 거죠. 곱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나눗셈은 지수는 빼면 되고요. 10의 12승을 10의 4승으로 나누면 10의 8승이 됩니다. 지수는 이렇게 빼면 되거든요. 요게 우리 그 지난 시간에 마지막에 퀴즈 할 때 필요한 거죠. 그 다음에 이런 거는 마이너스 b승이다. 그러니까 2의 5승분의 1. 그러면 요거는 다시 쓰면 2의 마이너스 5승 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렇게 쭉 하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여기 요 n분의 1이면은 여기 square root 이렇게 제곱근으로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xn, xn이 두 개 있다. 플러스 x of n. 그러면은 요걸 두 개 있으니까 더한 거니까 2의 x of n 뭐 이렇게, 이건 뭐 이걸 공식이라고 써놨네. 그 다음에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 이렇게 n 플러스 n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렇죠? 두 개 곱한 거를 또 제곱에다 올리면 되죠. 다음에 연습 문제 example이 있네요.
그 다음에 log x of 1, 여기가 1이 있으니까 무조건 0죠. 그 다음에 log x of x, xx 이렇게 같을 때는 1이다. 그 지난 시간에도 나왔죠. log 2의 2는 항상 1이다. 그런 식으로. 요거는 뭡니까? 로그 2의 16승은 뭐냐? 로그 2의 2의 4승이죠. 이럴 경우 4가 앞으로 내려올 수 있죠. 지수는 4 로그 2의 2죠. 요거는 항상 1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된 거는 밑수랑 요게 같으면 base랑 여기 같으면 1입니다. 2든 뭐 10이든 항상 10, 이것도 1이죠. 그 다음에 요거는 뭐예요? 10의 3승이죠. 여기 base가 10이고 밑수가 10이고 10의 3승, 여기 10, 10 같으니까 3이 내려가면 3, 그리고 1이니까 3이죠. 결국은 3. 이것도 기억해두면 좋겠네요. X의 로그 x의 b 증명해 볼까요? 양쪽에 로그를 취하면 로그 x의 x의 로그 xb가 되죠. 로그 b다. 그러면 요 지수는 앞으로 내려올 수 있죠. 그럼 로그 x의 b는 로그 x의 b다. 뭐 이렇게 증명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노트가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그 로그 base 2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쓰는 건 당연히 이렇게 된다. 우리 computer science 하는, 컴퓨터 엔지니어링 하는 사람들은요. 그 다음, example들이 나옵니다. 여기 1 million을 encode 하는데, 이 숫자를 different value를 encode 하는데 몇 비트가 필요하느냐. nbit을 하려면 요거를 표현할 수 있어야죠. 한 비트에 그 두 개씩 할 수 있으니까 로그 2에 1 million, 10의 6승이죠. 요거는 계산하면 약 20이다. 10이다.
그러니까는 2의 20승 하면 10의 6승보다 약간 크거든요. 요거보다 10의 6승보다 크거든요. 예, 그러니까는 요 비트면은 10의 6승까지는 충분히 표현할 수 있다. 뭐 이런 겁니다. 이렇게 표시했죠, 여기? 위에 꺽쇠가 있죠? 이렇게. 그러면 ceiling. 요거는 floor 밑에 꺽쇠가 있으면 2.3의 ceiling은 3이라는 겁니다. 2.7의 floor는 2라는 거죠. 반올림 하지 않고 floor, 더 낮은 integer, 더 큰 integer. Ceiling은 이렇게 더 큰 숫자로 올라가요. negative일 때는 더 큰 숫자로, 또 floor일 때는 더 작은 숫자로. 네, power of 2, 10의 2의 10승은 1024. 이건 뭐 여러분들 잘 알죠? 2의 30승은 billion. 예, billion이라고. 그 다음 보죠. 그 다음에 또 example 있습니다. Sorted list. 100개의 이름이 있다. 그런데 이거를 binary search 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매번 search할 때마다 반씩 리스트가 줄어들죠? 몇 번 만에 찾아갈 수 있느냐? Binary search 케이스입니다. 100개가 있을 때 몇 번 만에 찾아갈 수 있느냐? 100은 2의 몇 승이에요? 뭐보다 크고 뭐보다 작습니까? 2의 7승보다 작고 2의 몇보다 커요? 6승보다는 크죠. 6승이면 64인가요? 이건 128. 그러니까는 7번 찾아가면 찾아갈 수 있겠죠. 7번 만에. 이렇게 하면 됩니다. 로그 2의 100. 이걸 함수를 어떻게 표현할까요? 6점 얼마가 나올 거 아니에요? 요거 계산하면은. 근데 우리 답은 7이잖아요. 이거 어떻게 표현하면 됩니까? 요거의 ceiling. 6.7이 나오면은 더 큰 integer로 7을 낼 수 있도록 ceiling 하면 되죠. 그 다음에 요거는 계속 계속 n을 갖다가 2씩 나눠 갖고 1이 됐다. 그럴 때 몇 번이나 나눴느냐. 지난 시간에도 나온 거죠. 몇 번 해서 1이 나왔느냐. N을 갖다가 2로 계속 나눴는데 몇 번 나눠서 k번 나눠서 1이 됐다. K는 뭐냐? 로그 n이다. 여러분들 이제는 너무나 익숙해진 것 같아요.
근데 또 거기 다 답을 써놨네요. 로그 operators. 로그 AB는 여기 곱셈으로 되어 있는 건 이렇게 더해서 나눠 쓸 수 있고, 여기 나눗셈은 여기 뺄셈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여기 지수는 이렇게 앞으로 내려갈 수 있다. 제가 요거 몇 번 썼죠. 요 경우. 그 다음에 요것도 많이 쓰이는 겁니다. 요것도 많이 쓰이는 거예요. 요것도 많이 쓰여 있지만 요것도 많이 쓰여요. 로그 A of n은 로그 어떤 임의의 base x of a 로그 x of n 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로그 2 base 2가 함수에 없을 때가 상당히 많습니다. 파이썬에서는 있는데 C에서는 없었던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 로그 2에 3을 계산하고 싶다. 로그 10에 10은 항상 있죠. 2에 10에 3. 요렇게 해서 값을 구해야 로그 2에 3의 값이 나옵니다. Change base 할 때 많이 쓰이는 공식입니다. 손으로 계산할 때. 제가 지난 시간에 퀴즈 내준 거 손으로 계산하고 싶을 때 요걸 알아야 계산할 수 있습니다. 로그 A of A는 항상 1이죠. 로그 A of 1은 항상 0고요. A의 뭐는 1이다. 그러니까 다, A, 요거는 뭐, 여기 1이죠. A의 당연히 1이고 A의 0승은 1이다. 뭐 그런 뜻입니다. A의 0승은 1이다. 그 다음에 연습 문제인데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죠. 볼까요? 네, 로그 4의 4는 뭐예요? 1이죠. 로그 2의 2도 1. 이건 뭐예요? 10의 1, 0이죠. 그 다음에 로그 2의 2분의 1. 이건 뭐예요? 뭐 같아요? 마이너스 1이겠죠? 로그 2의 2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1로 쓸 수 있죠? 마이너스 1이 앞으로 내려가면 되죠? 그럼 마이너스 1. 요거는 뭐예요? 1이죠. 그러니까 답은 마이너스 1이죠. 그 다음에 로그 2 of x 그래프가 이런 식이다. 그래서 천천히 증가하는 함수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Solve for this. X의 x승이 계속되는 것 같아요. 양쪽에다 로그를 취해보죠. 그러면 로그 x의 x, x, x 뭐 이렇게 계속됩니다. 는 2다. 로그 2죠. 로그 2다. 양쪽에 취했으니까. 그 다음에 요거는 앞으로 내려올 수 있죠. 지수니까. 앞에 거는 x의 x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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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승 계속되고 x 로그 x equal 로그 2죠. 그럼 요거는 뭐예요? 여기서부터 여기 지금 있는 거. 그거는 2 아니에요, 지금. 이거 무한대로 나가니까 요거 2잖아요. 그럼 이렇게 쓸 수 있죠. 2 로그 x는 로그 2다. 그럼 2를 이쪽으로 올릴까요? 나눠도 되고. 그러면 로그 x square는 로그 2다. 양쪽을 로그로 없애버리죠, 뭐. 그럼 x square는 2다. X는 square root 2. 맞네. 답을 보겠습니다. 오, <laughs> x square root 2. 오케이, 그 다음 이런 연습 문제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제가 일일이 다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laughs> logarithm is fun. 네, 인터넷 우연히 봤습니다. 크리스마스 풀어낼 수 있습니다. 이거를. 예, 여러분들이 해서 Merry Christmas라고 답이 나와야 돼. Merry Christmas. 요거를 R을 뭐 이쪽으로 곱하고 Y, 예, Y R square 뭐 이렇게 해갖고 뭐 하는 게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해보세요. 그리고 이걸 다 없애면, 로그를 여기 없애면은 답이 나옵니다. 이걸 자꾸 로그를 없애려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Merry Christmas가 나옵니다. 답을 제가 보여줬네요. <laughs> 얼른 지나갔습니다. 그 다음에 10의 100승은 2의 256승보다 큽니까? 하고 물어보는 건데요. 연습해 보세요. 네, 답을 다 써놨으니까 여러분들 연습해 보면 됩니다. 요거는 summation에 관한 건데요. 잠깐만 보죠. 우리 summation 자꾸 쓰니까 1서부터 n까지, 1서부터 10까지 더한 거 얼마냐? 뭐 이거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는 거.
두 번째, 우리가 잘 아는 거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뭐 1에서부터 n까지 더한 거 얼마냐. 이걸 증명하래요. 어떻게 증명하면 좋을까요? Sum은 예, sum을 한 거예요. 어떤 sum을 하냐면 1 플러스 2 플러스 3 플러스 n까지 요거 더한 거예요. 그러면 또 하나 더 만들어 보세요. Sum은 거꾸로 더해 볼까요? N 플러스 여기는 n-1, 여기는 n-2, 여기는 뭐예요? 1. 그래갖고 이걸 더해봐요. 2s 여기는 n 플러스 1. 이건 뭐예요? 여기도 n 플러스 1, 여기도 n 플러스 1, 여기도 n 플러스 1. N 플러스 1이 몇 개 있을까요? 당연히 n개 있죠, n개. 그러니까 이거는 2s는 n 플러스 1이 몇 개 있어요? n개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s는 뭐예요? 2로 나눠. 그러면 n, n 플러스 1이죠. 그래서 증명이 됐습니다. 아, 요거는 visual proof로 <laughs> 증명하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이게 visual proof가 된 걸까요? 왜 이게 어떻게 하면 visual proof예요? 여기서 6까지, 6까지 한 거예요. 예. 이 삼각형의 넓이인가요? 예. 이 전체의 넓이는 6하고 7하고 곱해. 6하고 7하고 곱해요. 그리고 둘로 나눠. 그러면 요 하나의 넓이가 되겠죠. 그렇죠? 그런 것 같은데요. 네. 이런 또 공식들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거 썼는데 뭐 이런 i square일 때 제곱을 한 걸 다 곱한 거는 이런 summation 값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또 이렇게 geometric sum 이래 갖고 이런 시퀀스를 예, 다 더하면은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증명한 거고요. 참고적으로 알아주세요. 필요하면은 뭐 보고 해도 됩니다. 이걸 제가 여러분들에게 외우고 있으라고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시험에서 필요하면 공식을 제공합니다. 예, 그런 연습, 여기 geometric sum 가지고 요거를 계산을 해보는 연습이거든요. 제가 일일이 안 할게요.
그다음에 마찬가지 geometric sum 가지고 요거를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림으로 요거 다 더하면 뭐 1이 되겠죠. 그 다음 볼까요? 그 다음 요거 다 더한 건 4분의 1. 요거를 더해서 보라색 있는 거 그래서 3분의 1이 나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Inductive proof는 우리가 사용 전에는 하긴 했었는데 여러분들 필요할 때 또 다시 이 파워포인트로 우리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에도 자신 가지시면 좋겠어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건강하세요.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